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양시 일산서구에 있는 꽃동산 다육의 다육이를 만나러 왔습니다. 와, 하루가 다르게 예뻐지는 아이들을 보면서 오늘도 와, 행복한 마음으로 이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와, 가격 착한 아이들도 많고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어떤 아이부터 담을지 행복한 고민을 해봅니다. 와, 이쪽에 있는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에 있는 이 아이는 온슬로우입니다. 5,000원인데요. 이렇게 밥이 풍성해요. 진짜 예쁩니다. 지젤도 보이고요. 지젤은 4,000원입니다. 와, 요쪽에 있는 아이는 치설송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난번보다 이 아이가 더 핑크색이 진해졌어요. 더 요렇게 선명해지면서 더 화사한 핑크색을 띠고 있네요. 아, 여기에 있는 이 아이들은 국내에서 실생으로 키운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저는 요 치솔송이 다 똑같은 아이들인 줄 알았는데 국내에서 실생으로 키운 아이들하고 또 치설송이 또 다른 게 있죠. 그 아이하고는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국내에서 실생으로 키운 치설송 10,000원입니다. 색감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예뻐졌어요. 자, 이 아이 소임제 금 18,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진짜 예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자, 저쪽으로 갈게요. 여기는 먼디 철화입니다. 자, 이 아이 20,000원이에요. 20,000원인데, 오, 진짜 이거 좀, 어머, 공 같아, 공. 진짜 예쁘죠? 이렇게 생겼네, 진짜. 20,000원짜리가 요렇대요. 어우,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아주 단풍이에요, 단풍. 자, 로만 군생입니다. 자, 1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요렇게 얼굴이 딱딱 붙었어요. 밥그릇에 밥 퍼놓은 아이처럼 어쩜 이렇게 예쁘죠? 로만 군생입니다. 햇빛 때문에 반사돼 가지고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색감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햇빛이 있어가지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파스텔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인데요. 요렇게 물이 들었어요. 진짜 파스텔 쪽으로 색감이 변해가고 있어요. 자, 이드의 얼굴을 하고 있는데 이 아이도 되게 짱짱하게 생겼어요. 요런 아이들이 10,000원이에요. 입장 되게 통통하고요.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어요. 다크 초콜릿 이 아이는 30,000원입니다. 다크 초콜릿 요 속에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생겨요.
너무 예쁘죠? <laughs> 이런 아이들 진짜 화분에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집에서 밥 해먹고 집 치우고 나면은 다육이 농장으로 <laughs> 오는데요. 하루 종일 반 이상은 다육이 농장에서 사는 것 같아요. 와, 다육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 진짜 세상 부러울 게 없습니다. 너무 예쁜 아이들 보고 있는 거는 진짜 즐거운 일이에요. 그쵸? 자, 10cm 이상 하는 아이예요. 다크 초콜릿 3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이쪽에 선세이션 군생이에요. 자, 군생인데 얼굴이 진짜 통통하죠? 자, 3두씩 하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 자, 선세이션 군생 12,000원이면 진짜 가격 저렴하죠. 와, 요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도 요런 아이들 다 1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요쪽에 양진이 요 아이 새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요 양진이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요 아이가 물들면 아주 새빨갛게 물이 들잖아요. 요 양진이를 많이 찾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 아이 새로 데리고 왔는데 요 아이가 14,000원이래요. 요 얼굴 좀 보세요. 요렇게 많아요. 요 속에서도 와, 진짜 비집고 나오는 것 좀 봐. 사이즈가 굉장합니다. 요 아이들. 자, 14cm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들이 14,000원이에요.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쁜 아이예요. 양진이 14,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묵은 아이들 하엽이 그냥 바시락바시락 할 정도입니다. 자, 저쪽으로 또 갈게요. 와, 장미월경. 자, 이 아이 20,000원입니다. 여기 얼굴 좀 보세요. 진짜 예뻐요. 요렇게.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20,000원. 진짜 가격 좋아요. 자, 하나하나 볼 때마다 진짜 예뻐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어떡해. 여기는 스틸 하트 10,000원입니다. 와, 이렇게 예뻐요. 와, 요런 아이들 두고 진짜 갈 수 없어요. 자, 이 아이 좀 보세요. 어머나, 이거 어떻게 너무 예뻐서. 와, 여기 환엽 블랙 밍크. 자, 이 아이들은 20,000원입니다. 너무 예쁜 애들 너무나 많아요. 와, 이 아이 홍상 생술입니다. 가격은 12,000원이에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사이즈 좋고요. 단단하게 생겼어요. 아주 건강한 아이. 자, 이 아이는 13cm. 자, 13cm 이상 하는 아이 홍상생술. 이 아이 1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에스메날다. 이 아이 24,000원입니다. 어머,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지? 자, 목대들이 어마어마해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이거 하나 들어서. 요거 좀 봐, 이렇게 생겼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가 24,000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자, 이 아이 24,000원이고요. 자, 여기에 카시오 적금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여기 2두짜리도 있고요. 여기 와, 요것 좀 봐. 진짜 예쁘죠? 다육이에게 반하지 않을 수가 없네 진짜. 오늘 제가 하루 종일 이 아이 찍으면서 예쁘다 소리를 몇 번이나 할지 모르겠어요. 자, 나비가 훨훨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예쁜 아이 카시오 적금 20,000원입니다. 여기 꽃동산에 요 카시오 적금의 종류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10,000원짜리, 뭐 26,000원짜리, 또 28,000원짜리, 120,000원짜리 이렇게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20,000원짜리입니다. 히아리나입니다. 히아리나 3,000원이에요. 이렇게 따닥따닥 붙었죠. 잎장과 잎장 사이가 이렇게 짱짱합니다. 진짜 예뻐요. 와, 요런 아이들 3,000원이면 진짜 키워볼만 하고요. 너무 예쁘죠. 요렇게 물이 듭니다. 와, 블루 서프라이즈 3,000원입니다. 자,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요렇게. 여기 지금 아침에 일찍 촬영을 해가지고 여기 지붕에 그늘막이 있어가지고 약간 어둑어둑하긴 해요. 자, 그래도 요렇게 색깔이 많이 보입니다. 자, 보라색으로 예쁘게 물들었죠. 자, 조금 더 물든 아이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쁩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나나 후꾸미니 6,000원입니다. 나나 후꾸미니. 와, 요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오, 요렇게. 여기 지금 9cm 화분에 꽉 차 있어요. 이 아이들 6,000원에 올려드립니다. 밥그림입니다. 불이 났어요. 불이 났어. 소방차 불러야 될 것 같아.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어떻게. <laughs> 이 아이 좀 보세요. <laughs> 너무 예쁘죠? 와, 진짜 웬일이야. 어쩌면 가을 되면서 이렇게 묵은 아이들이 이렇게 변해간다는 게 진짜 신기할 정도입니다. 가을에 단풍 들면 빨개지잖아요. 자, 근데 요 다육이들도 사계절에 이렇게 예쁜 그 주인공이 됩니다. 가을이 되면. 와, 여기 있는 아이는 할로윈입니다. 가격은 3,000원인데요. 와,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네요. 자, 잎장이 요거 잎장이 되게 예쁘죠? 아, 요것 좀 봐. 요 속에 나오는 요 색감. 자, 요런 아이들 3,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아주 이렇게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데 진짜 예뻐요. 자, 이쪽에 질리언금 유아이 12,000원입니다. 잎장 좀 보세요. 잎장.
아주 윤기가 파르르 아주 반질반질해요. 참기름 발라놓은 아이 같아요. 자, 요런 아이들 진리연금 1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자, 화이트 턱수판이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26,000원입니다. 자, 얼굴들이 굉장히 많고요. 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하엽들이 그대로 져 있습니다. 아주 건강한 아이고 목대가 튼실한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꽃대도 올라와 있고요. 이 아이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26,000원 하는 아이들. 자, 20cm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쪽에 카시오 적금 제가 2만원짜리도 또 찍었어요. 근데 여기 있는 아이는 또 28,000원입니다. 자, 얼굴 이렇게 삼두하고 있고요. 여기도 다 삼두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여기도 3두짜리, 3두짜리 이 아이는 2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조금 큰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에 있는 카시오 적금은 12만원 하는 카시오 적금이에요. 자, 제가 작은 것도 찍었죠. 여기 있는 아이는 또 대품입니다. 진짜 예뻐요. 자, 여기 손톱 꽃 좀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와, 요렇게 예뻐요. 밑에 색감도 정말 예쁘죠. 자, 작품입니다. 요런 아이들. 와, 사이즈도 한번 볼게요. 진짜 예뻐요. 자, 요렇게 보면 17cm 이상 하는 아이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다 17, 18cm 이상 하는 아이들, 이 아이들 대품이에요. 자, 이 아이 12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뮤줄리입니다. 가격은 18,000원이라고 쓰여 있어요. 자, 얼굴이 이렇게 5개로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7개의 얼굴을 하고 있어요. 와, 여기는 이렇게 얼큰이로 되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이 18,000원이라고 합니다. 뮤줄리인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20cm 이상 하는 아이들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자, 뮤줄리 18,000원에 올려드리고요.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 이 아이 60,000원이에요. 이거 지금 봐. 진짜 얼굴 셀 수도 없어요. 이거. 여기 28cm 합니다. 28cm도 넘어요. 자, 이 아이 60,000원. 진짜 너무 탐나는 아이다, 이 아이. 자, 이 아이는 50,000원입니다. 조금씩 물이 들었어요. 자, 50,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와, 사이즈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50,000원이고요. 자, 파피스 웨이브, 이 아이는 30,000원입니다. 참 예쁘죠? 와, 옆으로 갈게요. 자, 여기 스노우바니 군생.
와, 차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들리실려나 모르겠네. 제가 점점 큰 소리로 말을 하는데요. 점점 커지고 있어요, 지금 제 목소리가. 아, 군생입니다. 이 아이 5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군생으로 이렇게 자랄 때까지 얼마나 긴 시간이 걸렸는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자, 농장에서 키우시는 요 대표님들 진짜 대단하세요. 자, 요 아이 5만원에 올려드리고요. 여기 시모야마 콜로라타 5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또 예쁜 아이로 갑니다.
선생님 10월 6일하고 가셨어요?
자, 이쪽으로 오렌지 먼로 요 아이. 자, 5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오렌지 먼로. 자, 오렌지 먼로 요 아이는 36,000원이에요. 진짜 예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자, 메리벨입니다. 완전 왕특이에요. 메리벨. 요 아이 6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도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 27cm, 28cm 하는 아이예요. 자, 이런 아이들. 자, 6만원에 올려드리고요. 러우입니다. 24,000원이에요. 이거 정말 진짜 예쁘죠? 와, 이쪽에는 이렇게 철화로 돼 있고요. 여기는 쌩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24,000원이래요. 진짜 요런 아이들 하나 키우시면 진짜 예쁘겠죠. 와, 여기 있는 아이도 자, 이 아이는 2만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 아이는 2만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아이는 쌩얼만 되어 있어요. 이 아이는 철화로 섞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림브리카타. 와, 여기 림브리카타 이 아이는 6만원인데요. 목지라 보여드릴까? 이거 어디로 보여야 돼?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가 6만원이래요. 색감은 이렇게 물이 들어요. 진짜 예쁘죠? 그거 좀 봐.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옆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어우, 진짜 예쁜 아이들 많아요. 와, 이 아이 좀 봐. 피치컷 12,000원이래요. 꼭 백봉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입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여기는 파멜라 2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2만원. 이렇게 16cm 이상 합니다. 이 아이 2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환엽 칸타타 12만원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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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데. 와, 피멍이 많이 들었어요. 요 아이들의 또 특성은 또 요렇게 물이 드나 봐요. 요 아이 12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요 아이도 12만원. 와, 이것 봐. 20cm 넘어요. 자, 21cm 이상 하는 아이. 자, 이 아이 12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여기 누다도 있고요. 아, 진짜 어디까지야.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자, 라즈베리 아이스 요 아이. 자, 8만원이라고 하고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해밀턴 군생. 자, 이 아이도 군생이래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대품으로 키우죠? 진짜 예쁘죠? 아, 너무 예뻐요. 이런 아이들 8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 물이 많이 들었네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이렇게 빨개지 않았거든요. 근데 진짜 빨개졌어요.